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가 준비한 게임 더 돌샵 인형가게라는 이름을 가진 게임입니다. 장르는 심리적 호러 공포 게임이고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재밌게 즐겨보려고 합니다. 피규어 게임인가요? 아닙니다. 씹덕 게임인가요? 아닙니다. 심리적 공포 호러 게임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과 같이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광복절 날에 이런 게임 하는 게 맞는 건가?
차!
첫 번째 날입니다.
말투 좆같아요. 그럼 고칠게요.
이게 뭐야 이거? 오! 아, 프로답지 못하게 또 졸고 말았어. 빨리 일하지 않으면 안 되겠어. 이럴 수가. M자 탈모인가? 뭐야 이건? 내 피규어다. 코토미짱. 이제 입술과 뺨에 빨간색 안료만 칠해주면 완성이로군. 코토미짱, 이쁘게 해줄게. 아, 좋다. 다 됐다. 약간 이런 류가 피그말리온이라는 게 있잖아요. 옛날 그리스 로마 신화 때 피그말리온처럼 살아나지 않을까. 그만큼 이 피규어에 애정을 담은 거지. 아, 그런데 후지모토 부인이 주소와 전화번호를 남겨놓지 않았던가? 이건 난감한 걸 어떻게 연락을 한담? 뭐 마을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될 거야. 분명 아는 사람이 있겠지. 야, 와, 야, 부드러운 거 봐라. 여기로 들어가면 되나? 실례합니다. 가게를 둘러본다. 어, 뭐야? 요즘은 다들 포스터 이야기를 하지 않는다. 어쩌면 잊고 싶어하는 것일지도 모른다. 어? 내 코토미짱이랑 비슷하게 생겼는걸? 어씨, 누가 봐도 범인 아니냐? 야, 코난의 범인 아니야? 예, 뭐 도와드릴 거라도 있습니까? 후지모토 부인 댁이 어딘지 찾고 있는데 혹시 어디에 살고 계신지 아시나요? 아, 예, 후지모토 부인이라면 가끔 오시죠. 아마 이 마을에서 가장 북쪽 집에 사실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북쪽으로 가면 되겠죠? 여긴 것 같은데? 실례합니다. 계세요? 다 범인같이 생겼어 무슨! 주문하신 인형입니다. 코토미짱이에요.
와, 정말 아름다워. 마치 살아있는 것만 같지 않나요? 제가 아주 어렸을 때 할머니께서 주신 인형이거든요.
안 물어봤어요. 어쩌라고요?
어떻게 감사를 표현할지 모르겠네요. 실례가 안 된다면 들어와서 차나 한잔 하실래요?
말씀은 감사합니다. 아직 할 일을 남아있어가지고 가봐야겠어요.
잠깐이면 되는걸요. 기다려, 물 끓일게요.
이 몸의 인기가 참. 그나저나 당신처럼 젊은 남자가 어떻게 이런 황량한 마을에 사는 거죠? 전혀요. 저는 제가 태어난 이곳을 좋아하는걸요.
하지만 미래도 생각해야죠. 나중에 결혼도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저는 인형으로도 만족합니다. 이디 세카이에 저는 나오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인형이 자식을 낳아주진 않을 거 아니에요.
자식은 내가 만들면 돼!
차!
아, 이디 세카이에 빠져나올 수 없어. 왜 내가 만든 인형은 살아나질 않는 거야? 어째선데? 내가 애정이 부족한 건가? 이런 제길슨.
실례합니다. 오, 무슨 나비를 이렇게 많이 모았대? 대화한다? 혼자 대화하는 거야? 아니! 히토미짱! 할 일이 조금 있어서 챙겨줄 시간이 없었어. 게다가 또 결혼에 대한 잔소리를 하는 바람에 그래도 만나는 사람이 있다는 말은 안 했어. 아마 부인은 이해하지 못하겠지. 그럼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 알겠지? 아, 피곤하다. 이제 슬슬 잠이나 자러 가자. 아우, 뭐야. 주인공이 납치범이야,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요? 또 잠을 설친 어느 날 밤, 나를 응시하고 있었던 건 어둠 속에서 웅크리고 있는 그림자들이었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뭐야? 왜 이래? 나 못 보겠어. 둘째 날이다. 그렇게 나를 불면증에서 구해준 것은 누군가로부터 온 전화벨 소리였다. 가게의 단골 손님인 사토 할머니였다. 할머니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한두 마디나 겨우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실례합니다. 계세요?
아, 다행이야, 다행이야. 와줬구만, 자네.
예, 최대한 빨리 달려왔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죠? 뭐야? 어쩌다 이렇게 된 겁니까?
우리 손녀 탓이야. 이 알미가 그렇게 조심하라고 했건만.
그렇군요. 요즘 어린애들은 참 인형을 소중히 다루는 법을 모른다니까요.
이봐요, 지금 내가 어린애로 보여요?
아유, 미안합니다. 저도 인형이 부서져서 슬픈 건 마찬가지라고요. 뭐지? 걱정하지 마세요. 그렇게 심하게 깨지진 않은 것 같으니까요. 아, 예, 뭐 인형 고치시는 분이신가 보죠? 아니, 그렇습니다. 그 실례가 안 된다면 저와 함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에게는 히토미짱이 있다고. 다 주우면 되나? 일단 다 챙기자. 인형이 워낙 크게 망가지는 바람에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끝나면 연락드릴게요. 와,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 좋았어. 내가 피규어 장인이야. 금방 고치지. 더 해야 되나? 이건 입부분이죠. 여기가 눈썹. 코. 이건 뭐야? 뭔 조각이야 이건? 접착제를 바르자. 이렇게 한다고 그게 고친 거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과연? 뭐야, 이렇게 해서 고친 거야? 야, 그럴 거면은 그냥 야, 손녀가 직접 붙이지 그래? 뭐야 이게? 가시려고요? 예, 목욕하면 기분이 나아질 것 같아서요. 잠깐만, 남자의 목욕씬은 별로 보고 싶지 않은데. 잉? 벌써 끝났구나. 이런 젠장, 좀 늦게 올걸. 아, 당신이군요. 아침에 불쑥 찾아가서 죄송했습니다.
아, 괜찮아요. 익숙하거든요.
그런데 저 당하게 만들 생각은 아니지만 그쪽 저를 못 알아보는 건가요? 우리 같은 초등학교 소꿉친구였어, 젠장. 이런 기만자 같은 새끼. 아, 뭐야. 아, 나 이런 클리셰 좀 그런데. 아, 그게 당신이었다고요? 어쨌든 다시 보니 기쁘군요. 아, 그나저나 문 닫기 전에 빨리 목욕하러 가세요. 그리고 괜찮으면 내일 내 가게로 오세요. 뭐냐? 갑자기 왜 이래? 뭐냐고 이 새끼. 잠깐만요. 탈의실에 물건을 두고 가셨던데요. 어? 웬 코지? 뭐냐? 뭐야? 이 인형 조각들로 뭘 하는 걸까? 사원의 구슬 조각 맞추는 것 마냥 맞춰가지고 살아나나? 몰라, 일단 엔딩을 보면 알겠지.
히토미짱! 미안 미안, 내가 또 늦었지? 일이 갑자기 들어오는 바람에 말이야. 인형이 깨졌는데 상태가 아주 심각하더라고. 아직도 인형을 조심히 다루지 않는 사람이 있다니 너무 슬퍼. 아, 그리고 사토 할머니 생각나? 그분 손녀가 이 마을에 왔어. 어찌나 많이 변했던지 한참 이야기를 나눈 뒤에 알아볼 수 있었더라니까. 그래도 성격은 여전한 것 같았어. 너도 아마 그 애를 마음에 들어 할 거야. 그렇지? 그래, 고마워. 잘 받아들여주는구나. 사실 네가 질투할까봐 걱정했거든. 야, 얘 약간 그 느낌 난다. 야, 얘 그 조조 4부의 키라 느낌 난다. 너 키라 요시카게야? 뭐야? 너도 오른손만 보면 발정나니? 오, 3일째야. 깜짝이야. 오셨군요. 계세요? 아, 예. 제가 너무 일찍 왔나요? 미안해요. 아유, 괜찮아요. 제가 요즘 잠을 못 자서요. 일단 얼굴을 전부 접착제로 붙여놨어요. 다행히 조각들은 전부 다 있더라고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 아이는 곧 멀쩡하게 다 나아서 집으로 돌아가게 될 겁니다. 마치 인형이 살아있다는 듯이 말하네요. 어떻게 보면 인형도 살아있다고 볼 수 있죠. 물론 이런 일을 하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겠지만 아시잖아요. 인형은 사람을 대신할 수 없어요. 너 내 앞에서 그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돼! 네가 내 피규어 대신 되어봐야 정신을 차리겠지, 어? 솔직히 완성된 인형을 제가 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내일 떠날지도 모르겠는걸요? 안 돼. 난 당신을 인형으로 만들지 못했단 말이야! 저는 그냥 아직 마음을 정하지 못한 것 같아요. 생각을 정리해야 하는데. 저기 오늘 밤에 저랑만. 오! 이런 소꿉친구 flag가 지금까지 발전해오면서 애틋한 사랑이 된 건가? 그럼 오늘 밤이 <laughs> 최후의 만찬이겠군요? 누가 봐도 flag죠? 그럼 우리 라면 먹을래요? 역 근처에 괜찮은 곳이 있는데. 그거 좋아요. 저녁 6시 어때요? 좋아요. 그러면 그때 보죠. 야, 나루토같이 꽃이네 진짜. 미안해요. 제가 조금 늦었죠? 산책을 하다 그만 깜빡했어요. 뭐 하나 보여줄까요? 야, 나비는 좋아하지 않을 것 같은데. 나비네요. 죽은 거예요? 아니요, 그냥 잠든 것 뿐이에요. 나비를 수집하는 게 제 취미거든요. 그리고 이 나비를 보면 당신의 모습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멋지네요. 야, 멘트 실패했다. 야, 주인공아. 야, 박제해 놓는 다음에 그런 멘트를 외쳐가지고. 이씨, 이거 주인공 완전 키라 요시카게잖아. 차! 어? 어? 전 나비인가? 하지만 이런 한결을 어떻게. 나비가 들어왔다. 아니, 갔네. 어디로 가는 거야? 날 어디로 데려갈 속셈이지? 이 녀석들은? 어? 뭐야 이거? 미소 짓는 지장보살을 보며 마음을 가라앉히며 차분해지는 기분이 든다. 눈을 감고 어? 뭐야? 보살의 발등에 무언가 놓여져 있는 것이 보인다. 도자기 입인데? 이 도자기 가능할지도? 가만히 있어봐. 해볼 게 있어. 뭐야? 마지막 날이에요. 어? 뭐야? 이건 뭐지?
이 포스터가 왜 여기에 붙어있는 거야? 정말 누군가 여기에 들어오기라도 한 건가? 망할, 도대체 감히 누가 내 가게에 나를 좀 내버려두란 말이야. 고약한 장난이로군. 이건 내다 버려야겠어. 어? 물 발견했다. 아니야, 저보다 괜찮을 거야. 그냥 장난일 뿐이야. 장남일세. 어! 여자다. 어제 일은 미안했어요. 그렇게 투정 부리는 게 아니었는데. 아니요, 별것도 아닌걸요. 그래서 결정은 했습니까? 글쎄요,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네요. 그래도 당신 얼굴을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만약 당신이 없었다면 전 진작 여길 떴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 오래 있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할 말은 더 이상 없겠죠? 그러면 전 이만. 잠깐만요. 떠나기 전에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요. 제가 가장 아끼는 인형을 보여드리지 않았군요. 당신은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군요. 이런 낡은 집에서 쭉 혼자 살만해요. 정말 잠깐이면 돼요. 그러면 정말 잠깐만이. 다행이다. 그것만 보고 전 바로 갈 거예요. 알겠어요? 와우, 이거 분명 어디선가 본 적이... 당신에게 꼭 소개해주고 싶었어요. 잠깐만, 저 여기에서 나갈래요. 아니요, 아니요. 이리 와서 얼마나 예쁜지 한번 보세요. 당신도 분명 좋아할 거예요. 장담해요. 자, 누가 왔는지 봐. 바로 내 친구야. 인사해. 오! 인형이 아니었어? 무서워할 거 없어요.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것하고는 달라요. 가까이 오지 마. 도대체 왜 도망치려는 거죠? 어차피 바깥엔 아무도 없어요. 늘 혼자 지내는 게 외롭지 않나요? 제발, 제발 나가게 해주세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을 테니까요. 그렇군. Oh shit. 전등을 끈다. 나가게 해준다. 어! 용서해요. 당신을 다치게 할 생각은 없었어요. 아, 이래서 얼굴 조각이 있었구나. 하지만 걱정 마요. 내가 다 고쳐줄 수 있으니. 미친 사이코 같은 새끼. 할머니 어떡해. 여자가 이쁘긴 해. 아, 스테끼 완벽해. 당신이 여기에 있어줘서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군요. 약간 극단적인 행동을 한 건 미안해요. 하지만 그것 말고 내가 뭘 할 수 있었겠어요. 당신도 날 이해하죠? 우리 셋은 가족이에요. 가족이겠지? 우린 분명 아주 아주 행복할 거예요. 와, 미친. 이게 진엔딩인 것 같아. 하여튼 잘 봤습니다. 인형가게라는 게임이었고요. 여러분들 재밌었네요. 인형가게가 진엔딩이었을 줄 나도 몰랐다고 젠장. 난 그냥 <laughs> 평화롭게 살고 싶었을 뿐인데. 하여튼 잘 봤습니다. 재밌었어요.